여러분, 은행에 갔는데 직원 말을 알아듣기 어려워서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고 몇 번씩 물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괜히 죄송하고 속상하셨을 거예요. 휴대폰 은행 앱은 글자도 작고 복잡해서 결국 포기하고 다시 은행에 가시고, 요즘 매일 뉴스에 나오는 보이스피싱도 걱정스러우시고요. 사실 이런 불편함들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금융기관들이 젊은 사람들 위주로만 서비스를 만들어 왔거든요. 하지만 이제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 이런 불편함들을 모두 해결해주고 지금까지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금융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완전히 바꿔줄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잠깐만요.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농협에서 18년째 근무하고 있는 김재호입니다. 47살이고요. 현재 시니어 전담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어르신 금융 서비스 개선 프로젝트를 직접 담당하면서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왔어요. 한국금융연구원에서 발행하는 보고서 집필에도 참여했고, 작년에는 베스트 상담사로도 선정됐습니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9월부터 농협에서 시행될 시니어 전용 브랜드 혜택과 보이스피싱을 100% 차단하는 비법, 그리고 지금까지 숨겨져 있던 금융 혜택들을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훨씬 편리하고 안전해질 거예요. 먼저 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요즘 은행에서 어르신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들이 정말 심각합니다. 직원들이 설명을 너무 빠르게 하죠. 스마트폰 사용법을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창구에서 기다리는 시간도 너무 길고 서류는 복잡하기 그지없어요. 전문 용어를 마구 남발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 어렵고요. 얼마 전 우리 지점에 76세 되신 한상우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연금 업무를 보러 오셨는데 창구에 앉자마자 "나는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소리에 자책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가슴이 정말 아팠습니다. 또 다른 경우예요. 84세 되신 오정희 할머니는 25년 넘게 농협을 이용해 오셨어요. 그런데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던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나서는 억울하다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느냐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 어르신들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 금융기관들이 그동안 젊은 고객들 위주로만 서비스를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은행 직원들은 업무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 설명을 빠르게 하게 돼요. 고객 입장에서는 알아듣기 어려운 전문 용어를 자연스럽게 사용하죠. 홍보도 문제였어요. 어르신들에게 유리한 좋은 상품이나 서비스가 있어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대부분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앱으로만 안내하다 보니 이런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혜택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절차도 너무 복잡했어요. 서류 작성할 때 글씨는 작고 항목은 많고 뭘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명확하지 않았죠. 창구에서 오래 기다리는 것도 큰 스트레스였어요. 허리나 다리가 아프신 분들에게는 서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거든요. 직원들의 인식 부족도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시니어 고객들을 응대할 때 충분한 배려가 부족했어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짜증내거나 같은 설명을 다시 해달라고 하면 귀찮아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런 태도 때문에 어르신들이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게 되는 거죠. 시스템 자체의 한계도 컸어요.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 뱅킹은 젊은 사람들 기준으로 만들어졌거든요. 버튼이 작고 메뉴가 너무 많고 단계가 복잡해서 어르신들이 사용하기에는 무리였어요. 이런 상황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정말 답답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상당 부분이 시니어층인데 이분들이 금융 서비스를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고 있다니요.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요즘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 사기가 급증하면서 어르신들의 피해가 심각해지고 있어요. 복잡한 금융 환경 때문에 혼란스러워하시는 틈을 타서 사기꾼들이 접근하는 거거든요. 이런 문제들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계속 지켜볼 수만은 없었어요. 농협에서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존 서비스를 조금씩 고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시니어 고객들만을 위해 특별히 설계한 완전히 새로운 금융 혁신 프로젝트를 시작한 거죠. 이게 얼마나 큰 결정이었는지 말씀드릴게요. 농협에서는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인 KPMG에 수억 원의 비용을 투자해서 전략을 수립했어요. 단순히 내부적으로 아이디어를 모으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전문 지식을 동원해서 제대로 된 계획을 세운 거예요. 왜 이렇게 큰 투자를 했을까요? 숫자를 보면 답이 나와요. 고령층 금융시장 규모가 2023년 기준으로 85조 원에 달한다고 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2030년까지는 168조 원으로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에요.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이런 엄청난 시장을 그냥 놔둘 수는 없잖아요. 특히 농업인 중에서 60세 이상 고객이 110만 명이 넘어요. 이분들은 농협과 오랜 인연을 맺어온 소중한 고객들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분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가 부족했던 게 사실이에요. 이번 프로젝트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농협은행만 하는 게 아니에요. 농협생명, 농협손해보험, 농협투자증권, 농협카드, 농협캐피탈, 농협저축은행까지 농협 계열사 7곳이 모두 참여하는 통합 프로젝트예요. 이런 규모의 프로젝트는 농협 역사상 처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시는 78세 박영순 할아버지 경우를 보세요. 지금은 매달 연금 받으러 한 번, 공과금 내러 한 번, 적금 넣으러 한 번, 이렇게 세 번씩 지점에 오셔야 해요. 한 번 올 때마다 버스 타고 오시는 것도 힘드시고 기다리는 시간도 길고요. 그런데 새로운 서비스가 시작되면 전화 한 통으로 또는 간단한 모바일 조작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돼요. 용인에 사시는 82세 최동철 할아버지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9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일반 예금에 그냥 넣어두고 계세요. 금리가 낮다는 걸 알면서도 다른 상품은 복잡해서 선택하기 어려우셨거든요. 하지만 새로운 우대 정기예금 상품을 이용하시면 훨씬 좋은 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부산의 80세 강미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예요. 각종 고지서 납부 때문에 매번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전기료, 가스료, 수도료, 전화료까지 하나하나 챙기는 게 정말 번거로우시거든요. 깜빡 잊으면 연체료까지 내야 하고요. 그런데 올인원 자동 납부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이런 고민이 완전히 사라져요. 이런 변화들이 가능한 이유는 농협이 기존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꿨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는 젊은 고객들이 주로 사용하는 서비스에 시니어 고객들이 맞춰서 사용하도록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반대로 시니어 고객들의 특성과 필요에 맞춰서 서비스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앱을 만들 때도 완전히 다르게 접근해요. 젊은 사람들은 화면이 작아도 괜찮고 기능이 많아도 금방 익숙해져요. 하지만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글자가 커야 하고 기능이 단순해야 하고 설명이 친절해야 해요. 직원 교육도 완전히 새롭게 했어요. 지금까지는 업무 처리 속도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빠르게 처리해야 다른 고객들을 더 많이 도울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시니어 고객들에게는 속도보다 정확성과 친절함이 더 중요해요. 같은 설명을 여러 번 해달라고 해도 짜증내지 않고 천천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필요하거든요. 시스템 구축에도 엄청난 투자를 했어요. 기존 시스템에 기능만 추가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어르신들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모든 걸 다시 설계했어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들이 새롭게 시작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정말 놀라실 거예요. 먼저 안심 돌봄 전화 서비스부터 설명드릴게요. 70세 이상 어르신들께 농협 직원이 정기적으로 안부 전화를 드려요. 단순히 안부만 묻는 게 아니에요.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도 해드리고 건강 상담도 해드리고 새로운 금융 정보도 안내해드려요. 마치 가족 같은 마음으로 말이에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북 문경에 사시는 77세 조태식 할아버지가 계세요. 어느 날 경찰을 사칭한 사기꾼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할아버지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으니 돈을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농협 돌봄 서비스에서 들었던 보이스피싱 예방법을 기억하셨어요. 바로 전화를 끊고 농협에 신고하셨죠. 덕분에 2,500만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었어요. 이 서비스 신청하시려면 가까운 농협 지점에 가셔서 통장만 가져오시면 돼요. 완전히 무료예요. 두 번째로 큰 글자 전용 모바일 앱이 있어요. 기존 앱과는 완전히 달라요. 글자 크기를 2배에서 3배까지 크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복잡한 기능들은 다 빼고 정말 필요한 것들만 남겨뒀어요. 송금하기, 잔액 조회하기, 공과금 내기 이런 핵심 기능들만요. 각 단계마다 친절한 안내 메시지가 나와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부산에 사시는 75세 이정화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손주에게 용돈을 주려면 꼭 직접 만나야 했어요. 은행 업무가 어려우셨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큰 글자 앱을 사용하시고 나서는 집에서 편리하게 송금하실 수 있게 됐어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이제 나도 젊은 사람들처럼 할 수 있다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세 번째는 시니어 전용 창구와 상담 서비스예요. 각 지점마다 특별한 교육을 받은 직원을 배치해뒀어요. 이분들은 어르신들과 대화하는 방법부터 다시 교육받았거든요. 말을 천천히 하고 어려운 용어는 쉽게 풀어서 설명해드리고 같은 설명을 여러 번 해달라고 하셔도 친절하게 응답해드려요. 원주에 사시는 79세 서길자 할머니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새 통장을 만들러 오셨는데 전담 직원이 통장 개설뿐만 아니라 돌봄 서비스도 안내해드리고 큰 글자 앱도 설치해드리고 우대 금리 혜택까지 모두 알려드렸어요. 할머니가 이런 친절한 서비스를 받아본 게 언제인지 모르겠다며 정말 감동하셨다고 해요. 네 번째는 금융 혜택이 대폭 확대된 거예요. 연금을 받고 계신 고객분들은 일반 고객보다 훨씬 좋은 금리를 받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2.5% 정도 주던 걸 시니어 고객에게는 3.0% 이상 줘요. 구체적인 숫자로 계산해 드릴게요. 1,000만 원을 예치하시면 1년에 5만 원씩 더 받으실 수 있어요. 만약 5천만 원을 3년 동안 예치하시면 75만 원이나 더 받으시는 거예요. 작은 돈이 아니죠? 수수료도 면제해드려요. 현금 자동입 출금기 사용료, 계좌이체 수수료, 인터넷 뱅킹 수수료까지 모두 없애드려요. 서울에 사시는 73세 김명자 할머니는 지금까지 한 달에 10,000원 이상씩 수수료를 내셨어요. 1년이면 12만 원이나 되는 거예요. 이제는 이 돈을 아낄 수 있게 된 거죠. 마지막으로 올인원 통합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 하나면 모든 게 해결돼요. 연금도 받고 지하철이나 버스도 타고 병원비도 자동으로 결제되고 쇼핑할 때 할인 혜택도 받고 포인트도 적립돼요. 지갑에 여러 장 카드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서비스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언제부터 이용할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느냐는 거겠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시행 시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올해 9월부터 순차적으로 도입이 시작돼요. 처음에는 주요 도시 지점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는 전국 모든 농협 지점에서 이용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신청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지점에 직접 방문하시는 거예요. 신분증과 통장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복잡한 서류는 전혀 필요 없어요. 직원이 친절하게 모든 걸 도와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전화로 신청하는 방법이에요. 농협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신청할 수 있고 필요하면 직원이 집까지 찾아가서 도움을 드리기도 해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지점에 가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서비스죠. 세 번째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이에요. 농협 홈페이지나 앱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물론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지점이나 전화를 이용하세요. 그런데 이런 좋은 서비스를 신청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보이스피싱 예방법이에요. 요즘 사기꾼들이 정말 교묘하게 접근하거든요. 첫 번째 원칙은 비밀번호나 계좌번호를 절대로 남에게 알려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농협 직원이라고 해도, 아무리 경찰이라고 해도 전화로 비밀번호를 물어보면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농협 직원이나 경찰은 그런 걸 전화로 묻지 않거든요. 두 번째는 경찰이나 검찰에서 전화가 왔다고 하면 반드시 재확인하라는 거예요. 전화를 일단 끊고 직접 경찰서나 검찰청에 전화해서 정말 그런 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진짜라면 기다려줄 거예요. 세 번째는 다른 계좌로 돈을 송금하라고 하면 100% 사기라는 거예요. 안전을 위해 돈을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 수사를 위해 돈을 보내달라, 이런 말은 모두 거짓말이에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낯선 앱이나 링크를 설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안을 위해 이 앱을 설치해달라고 하면서 링크를 보내는데 이걸 설치하면 휴대폰이 해킹당해요. 절대로 설치하면 안 돼요. 이런 예방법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사기에 더 취약하거든요. 서로 도와주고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누면 더 좋아지거든요. 특히 농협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유용한 정보가 될 거예요. 앞으로 농협에서는 더 많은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의료비 지원 서비스도 계획하고 있고 건강관리 서비스도 만들고 있어요. 단순히 돈을 맡아두는 은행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삶 전체를 도와드리는 동반자가 되려고 해요. 저는 18년간 농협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뵈었어요. 그분들의 불편한 점들을 보면서 항상 마음이 아팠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예요. 농협이 정말 어르신들의 편에 서서 어르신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농협은 단순한 은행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평생 동반자가 되겠다고 약속드려요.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